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친구들과 함께 한국어 말오름의 정상을 향해 올라갈 오름샘이에요. 오늘은 국어, 수학, 음악. 아, 선생님이 무슨 생각하냐고요? 오늘 무슨 수업이 있는지 잠깐 생각했어요. 그러고 보니 유나가 오늘 재미있는 수업이 많다고 했는데 무슨 수업인지 궁금하네요. 유나 시간표를 한번 보러 가볼까요? 같이 가요. 언제 무슨 수업을 하는지 말해봅시다. 학교에서 무엇을 배워요?
한국어, 과학, 미술, 사회, 수학, 영어, 음악, 체육을 해요.
수요일엔 무엇을 배워요?
수학, 한국어, 영어, 사회를 해요.
잘했어요. 금요일은 몇 교시까지 있어요?
5교시까지예요.
그럼 목요일 과학 수업은 몇 교시에 해요?
4교시예요.
유나는 무슨 수업을 가장 좋아해요?
미술 수업을 가장 좋아해요.
왜 미술 수업을 가장 좋아해요?
그림 그리는 것이 재밌어서요.
학교에서 어떤 수업을 하는지 들어볼까요?
한국어, 과학, 미술, 사회, 수학, 영어, 음악, 체육.
화요일에는 무슨 수업을 하나요?
화요일에는 한국어, 과학, 수학, 체육, 음악 수업을 해요.
수요일에는 수업이 몇 교시까지 있나요?
4교시까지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제 시간표를 잘 볼 수 있나요? 친구들은 무슨 과목을 제일 좋아하나요? 선생님은 한국어를 제일 좋아해요. 왜냐하면 우리 친구들을 만날 수 있으니까요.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선생님에게는 가장 즐거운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과 같은 마음이면 좋겠네요. 오늘도 열심히 한국어 말오름을 함께 해준 친구들, 다음 시간에도 선생님과 같이 공부하러 올 거죠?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